안녕하세요. 신비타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월별 운세를 양력 기준 오월과 유월, 칠월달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나이대별로 팔십일 년 신유생, 육십구 년 기유생, 오십칠 년 정유생님들의 오월, 유월, 칠월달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들 중에 행운과 횡재가 될 수 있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듬뿍듬뿍 받아가세요. 그러면 먼저 팔십일 년 신유생님들의 운세를 먼저 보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는 첫 번째 카드는 오월의 운의 에너지, 두 번째 카드는 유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카드입니다. 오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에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에이스 카드인데요. 오월의 운세가 침체에서 서서히 상승 기운을 타기 시작하는 기운으로서 대체로 모든 일들이 노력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는 좋은 기운의 운의 에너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팔십일 년 신유생님들의 애정운과 가정운을 보면 팔십일 년 신유생님들은 전반적으로 애정운이 강한 시기로 새로운 인연으로 흐를 수 있는 애정이 가득한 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아직 솔로이신 분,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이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하겠습니다. 가정운에서는 이러한 운에서는 배우자에게로만 향한다면 더없이 좋은 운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서로 간의 애정을 돈독히 하는 시기가 되시면 가정운에서 좋은 기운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길한 운이 되시겠습니다. 애정운이 충만한 시기이기 때문에 서로 노력하는 마음만 있다면 충분히 이때를 계기로 좋지 않았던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에서는 먼저 직장운을 보면 팔십일 년 신유생님 분들 중에 마음속에는 현실적인 생각보다는 다른 생각이 많아 현재 하는 일에 집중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지시는데요. 지금의 위치를 지키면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태도를 보여야 순조로울 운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심성과 겸손한 태도로 기회를 보아가며 기다려야 하는 시기가 되시며 특히 큰 계획은 뒤로 미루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길한 운세가 펼쳐질 때까지 행운을 잡아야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운에서도 고집과 자존심이 강하게 드러날 수 있는 시기로서 누군가와 경쟁을 해서 이기려는 승부욕이 강한 시기가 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사업을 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고 있는 사업과 비슷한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것을 더욱 갈고 닦는 것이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금전운을 보면 전반적으로 오월부터 무난한 금전운의 흐름으로 이어지시겠습니다. 이러한 운의 시기에 닭띠분들은 혹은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충분히 팔십일 년 신유생분들의 능력으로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이며 이전에 해결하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들까지 잘 해결이 될 수 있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재물만 쫓는 것은 좋지 않으니 재산에 대한 과도한 욕심과 투기심은 유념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팔십일 년 신유생분들의 대인관계 운에서는 사소한 오해로 인해 사이가 틀어지거나 마음고생이 생기지 않도록 대화를 통해 풀어나아가시는 등 인간관계에 있어 신중을 기하시면서 구설, 시비 등 남과 다투지 말고 건강에 유의하신다면 팔십일 년 신유생 모든 분들이 행운과 복이 들어오고 있으니 조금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일 년 신유생 닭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팔십일 년 신유생 닭띠분들의 대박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시월생이신 분들 중에 이달의 사월달부터 신규 사업 개업과 변화, 변동운이 있으시고 이달의 사월부터 시작되는 변화, 변동의 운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음력으로 오월생, 유월생, 칠월생, 구월생이신 분들 중에 오월에는 막혀있던 일에 돌파구가 생기고 재물도 생기는 운과 변화하는 운이 들어오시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칠월에는 역마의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대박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오월달과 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팔십일 년 신유생님 분들의 전반적인 운을 살펴보았는데요. 팔십일 년 신유생 모든 분들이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듬뿍듬뿍 받아가세요. 다음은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오월달과 유월, 칠월달 중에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들 중에 행운과 횡재가 될 수 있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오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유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카드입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오면서 육십구 년 기유생분들 중에 사람으로 인한 장애물이 있으셨던 분들이 계셨던 것으로 보여지시는데요. 그로 인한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었거나 해결 방안이 잘 보이지 않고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 계신 분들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운이 되시겠는데요. 이러한 운에서 가정운을 먼저 보면 육십구 년 기유생님들은 오월의 카드에서는 썬카드의 에너지는 그동안 깊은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와 더불어 혼란스러운 생각을 정리정돈할 수 있는 시기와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분들의 복잡한 시기를 무사히 넘기면서 안정을 찾아가는 기운이 들어오고 있으신데요. 이를 기회로 삼아 가정운에서는 대화를 많이 하시면 좋으시겠습니다. 혹시라도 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때를 계기로 좋지 않았던 사이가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다음으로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면 작은 파도와 같은 기운으로 높고 낮음이 있는 기운과도 같고 그로 인해 고단함과 피로가 있는 기운도 함께 있으니 반복되는 기운들로 지칠 수도 있겠습니다. 그로 인한 이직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직을 하기 전에는 현재 다니고 계신 회사에서 이직을 결심하기까지의 이유와 개선 방안이 있는지 고민해 보는 것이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직을 결정하게 되신다면 충분한 준비 기간을 두고 이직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러한 운에서는 결단을 내리려고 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특히나 계약 관계에 신중하셔야 되시겠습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일을 철두철미하게 진행하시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어려운 시기는 현재를 거쳐 반드시 지나가는 운이 되실 텐데요. 행운이 다가오고 있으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금전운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전반적인 경기 침체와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말이 있듯이 어려운 시기에 금전운에 있어서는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어 계획성 있게 금전 문제를 풀어 가셔야 되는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분들 중에는 금전운에 있어서 뜻밖의 횡재운, 큰 돈을 만지는 행운도 따르는 달이 있으신데요. 그만큼 돈의 지출도 예상되니 무리한 지출을 막아 금전 유통을 무난하게 하실 필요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으로 대인관계 운에서는 직장에서의 상사와 마찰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겠는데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상대방으로 인해 마음속에 고민거리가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이성적으로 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실 상황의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분석해 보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올해는 많은 사람들과 인연보다는 한두 명의 귀인을 만나는 것에 더 집중이 될 수 있어 보이십니다. 좋은 대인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진정성과 존중의 자세 그리고 겸손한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다음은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과로와 과음 그리고 과식은 하지 않으시면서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 정도가 적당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감정 기복이 생겨날 수 있으니 마인드 컨트롤에 힘쓰시면서 스트레스와 건강에 유의하시고 충동적인 행동을 하지 않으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성공할 수 있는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 외롭고 힘든 장애물이 있으시다면 현명하게 대처하시며 인내와 지혜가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실 것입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대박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이월생, 삼월생, 사월생, 유월생, 시월생이신 분들은 명예운도 올라가는 시기가 되시며 새바람에 신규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개업이나 전환을 하는 운도 들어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관운과 횡재수가 겹쳤으니 재물도 들어오는 달이 되시겠습니다. 대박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오월달과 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육십구 년 기유생 모든 분들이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과 복을 전해주는 신비타로입니다. 좋은 기운의 에너지로 행운과 복을 듬뿍듬뿍 받아가세요. 다음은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오월달과 유월, 칠월달 중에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들 중에 행운과 횡재가 될 수 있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오월의 운의 에너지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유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 세 번째 카드는 칠월달의 카드입니다. 오월달의 운의 에너지 카드를 보면 황금꽃이 활짝 핀 카드인데요. 카드에서 보여지듯이 이런 운이 들어올 때에는 가정운에서는 서로의 입장에서 한 발 물러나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이 현명한 시기가 되시겠습니다. 무엇보다 서로 간의 신뢰를 되새기며 마음을 다잡아야 좋은 기운의 에너지가 가정운에서 빛이 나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면 직장운에서는 앞으로 나서려 하지 말고 지금의 위치를 지키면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태도를 보여야 순조로운 운세가 되시겠습니다. 사업운에서는 현재 경기 침체로 인해 전반적으로 어려운 경기 상황에서 무리해서 사업체를 키우거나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좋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계획을 추진하시기보다는 기본적인 내부를 점검하고 주변을 관망하면서 침착한 마인드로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시면 좋으시겠습니다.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주변의 도움으로 조금씩 운이 풀려 나아가겠습니다. 오십칠 년 정유생 분들 중에 답답하고 막막한 일이 있으신 분들은 지인의 도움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다음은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금전운을 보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금전운은 매우 순조로운 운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전과 비교해 보았을 때 많이 풀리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점차 수익이 올라가 쌓이게 될 것이니 본인이 나서서 순리를 어기지 않으신다면 큰 어려움 없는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대인관계운을 보면 오십칠 년 정유생분들은 언변이 뛰어나며 이론에도 해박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열두 띠 중에 가장 자기 주체성과 자존감이 강한 띠가 닭띠분들이신데요. 그로 인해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 맺고 끊는 분명한 성향으로 인해 외롭고 고독할 수 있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스스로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는 면도 있을 수 있으니 마음에 쌓인 화가 현재의 시점에서 자신을 괴롭힐 수 있으니 마음에 쌓인 화가 병이 되지 않도록 과민 반응하지 말고 무덤덤하게 흘러보내는 것이 내일을 위해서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무조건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마무리 짓는 것이 서로에게 시간도 절약하고 후회를 막을 수 있는 진정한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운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함이니 오십칠 년 정유생 분들에게는 주변 사람들과 협력을 잘 한다면 뜻밖의 힘을 얻어 크게 대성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분들의 대박 행운의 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력으로 일월생, 이월생, 십이월생이신 분들 중에 이달의 사월부터 문서계약, 부동산 매매, 서류와 관련된 운이 들어오셨고 이사운도 들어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음력으로 유월생, 팔월생, 시월생이신 분들 중에 귀인의 도움으로 성취운과 승진운도 들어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대박 행운이 될 수 있는 달은 오월달과 유월달이 되시겠습니다. 오십칠 년 정유생 모든 분들이 대박 행운의 기회가 멀지 않았으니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